안녕하세요. 일본여자 티비. 예. 지금 아리수랑 햄버거집에 와 있는데 제가 여기 왔던 이유는 아리수가 사실은 개인 채널을 시작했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아리수가 오늘 이렇게 유튜브를 찍고 싶은데 저를 첫 번째 게스트를 초대하고 싶어 해주셔가지고요. 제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어때? 유튜브 시작하니까 어때?
어, 어, 주문 세 시까지. 세 시야?
네. 빨리 해야겠다. 먼저 주문할까?
사 분 남았어요, 언니.
하이, <laughs> 먼저 주문할게요. 저는 아리수를 도와주지 않기로 했기 때문에 아리수는 <laughs> 알아서 해야 합니다.
일단 언니 메뉴는 결정하고 その後にとと取りましょう。
응. 오케이.
じゃないとあとさんぷん。
응. 비하인드 스토리.
ね、どうしようどうしようどうしようどうしようどうしよう。パイナップルが入ってる。언니 갈릭으로 해, 한다고 했죠?
응. 근데 이거 얇은 거랑 이런 거 선택할 수 있어.
그러면 저 고르시고 후라이드로 하느냐?
아리수가 지금 열심히 유튜브 찍고 있는데 그 이대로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하는 점이 몇 가지 있는데 <laughs> 이따가 알려줘야겠어요. 일단은 스스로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, 여러분. 그쵸? 처음부터 알려주면은 안 되기 때문에 한번 하는 거 보고
아, 언니!
하는 거 보고 알려줘야겠어요.
맞아요. 어, 선배잖아요, 언니. 아, 언니는 팔이 길어서 너무 부럽네요.
응.
<laughs>
근데 아리수 아까 찍을 때 이렇게 세로?
네?
세로로 찍었잖아.
안 돼? 아, 그러네?
뭐 유튜브인데 왜 세로로 찍었어?
아, 예, 죄송합니다. 다시 찍을게요, 언니.
그리고 하나 더. 주문하는 거는 필요 없어, 영상?
안 찍었나요?
응.
아, 어떡해. 그러면 우리 주문하는 척이라도 할까요? <laughs> 헐, 대박!
내가 찍었지, 니 거. <laughs>
<laughs>
감사합니다.
선배, 감사합니다.
뭔가 이렇게 브이로그 찍는 것도 오랜만인 것 같아요. <laughs> 아리수 개인 채널 시작하니까 어때?
어, 저요? 저는 너무나 기쁜 마음이랑 조금 너무 잘할 수 있는지 너무 부담감이 너무 커요. 기쁜 마음이 사십 퍼센트, 잘할 수 있는지 걱정이 육십 퍼센트.
음, 음.
<laughs>
그래도 계속 하고 싶었잖아.
맞아요. 게, 그러니까 예전부터 계속 하고 싶었는데 제가 계속 알바를 하다 보니까 시간도 없고 온, 어떻게 찍지?
옛날부터.
어떤 주제로 찍지? 막 이런 생각도 막 해야 되는 시, 해, 그, 그거를 생각해야 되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너무 너무 잘할 수 있는지 보고 있는 사람들이 재밌게 느끼는 건지 그게 제일 걱정돼요 지금.
음, 음, 음.
그래서 음, 이래요 언니. <laughs>
그럼 아리수 채널을 어떤 거를 주로 할 거야?
어, 저는 일단 전 먹방을 하고 싶, 하고 싶었어요. 먹을 거를 하고 싶었어요.
음,
먹을, 먹는 게 좋잖아요. 알, 알죠 언니?
음,
그래서 스터디에서 찍을 때는 S A 뭐야 에이에스엠알로 찍으려고 했고요. 왜냐면 제가 에이에스엠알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이 유튜버 에이에스엠알 선배님들을 따라하려고 <laughs> 열심히 지금 노력 중이에요.
음,
근데 아직 너무 초보자라 너무 안 돼요 언니. 근데 발전하는 모습 꼭 봐주세요 여러분.
음.
제가 열심히 열심히 해가지고 <laughs> 진짜 열심히 할게요.
아리수의 성장하는 모습을 그럼 몇 개월 후에 다시 이렇게 만날까요, 우리?
저는 삼 개월 후.
어, 삼 개월 동안에 아리수가 얼마나 성장하는지 저는 여러분과 같이 지켜보겠습니다.
네. <laughs>
삼 개월 후에 다시 아리수랑 이렇게 브이로그 데이트를 찍는 날 잡아가지고 그때 아리수가 어떻게 촬영할 건지 제가 봐야겠어요.
네.
검사를 해야겠어요.
언니 무서워요 저. 어떡해요? 너무 부담스러워요 언니.
그렇다고 저도 잘 찍는 것도 아니니까.
<laughs> 아니 언니 잘 찍잖아요.
요즘 칭찬받았어요.
저는
요즘 음식 그냥 찍는 것도 예전에는 그냥 이렇게 찍었었는데 줌 하고 빼는 거를 배웠다고 칭찬받았어.
헐, 나도 우와.
음식 나왔다.
우와.
어떤 거예요? 저요.
우와. 미트볼이 왔고 두 개. 이거 뭐예요? 이렇게, 이렇게 먹는 건가?
소스?
소스로 이렇게 먹는 건가? 잠깐만, 잠깐만.
그러니까 왜 인스타 찍는 것처럼 찍냐고.
인스타 버릇이 생겨가지고요, 언니. 다시 한번 찍을까요, 언니? 음, 정말 이게 카메라에 들어가면 안 되는 게 너무 많이 들어가 있네요. <laughs>
아리수의 도종기. <laughs>
아, 우와, 언니, 언니 너무 맛있겠다.
아, 이건 뭘 시켰어?
이거는 이름을 까먹었어요.
미들.
너무 어려웠어요.
<laughs>
아리수 행복해요.
행복해요? 유튜브 찍고 있는 거 맞아요?
찍고 있는 거 맞아요?
<laughs>
근데 오늘은 저는 그 저는 평가를 언니처럼 잘하지 못하기 때문에 저는 그냥 브이로그처럼 언니랑 데이트를 즐기는 거를 찍고 싶었어요. 아리수의 휴일을 어떻게 지내느냐.
음흠.
<coughs> 그래서 저는 언니 이거 먹어보라고 해요. 미트볼 모짜렐라 들어가 있대요. 어?
네, 다 먹었습니다.
촬영을 하러 왔습니다. 출근.
그래서 우리는 스튜디오로 와서 실랩 일을 하러, 실랩 쪽에 일을 하러 왔는데요. 어땠어? 오늘 브이로그 찍어봐서?
너무 떨렸어요.
먹방인가? 그게 브이로그인가?
아, 저는 브이로그 약간 먹을 거 찍으려고 했는데 언니랑 같이 있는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, 그리고 제 <clears throat> 휴일을 어떻게 지내느냐는 그 인스타에서 그런 게 많아가지고 그냥 한번 했거든요.
뭐 하려고 찍은 거야? 음. 음.
<laughs> 그거 봐가지고 아, 그걸로 해도 괜찮겠다 싶어서 그렇게 했어요.
음. 그러면 오늘 반성할 점.
반성할 점은요, 하나는요, <laughs> 카메라를요 이렇게 뭐예요?
음.
세로가 말, 세로 말고 언니 이거 뭐라고 뭐라고 해요?
음. 가로? 음.
가로로 한, 하지 않았던 점.
음.
두 번째는 이제 지각했던 점. 우리 지각을 점.
음. 네.
네. <laughs> 세 번째는요, 이제 너무 밥이 맛있어서 마지막에 <laughs> 마지막에 다 먹은 거를 까먹, 찢는 걸 까먹었어요.
<laughs>
그러니까 네 번째는 저는 항상 머리로 백 퍼센트 생각해도 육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나요. 그러니까 하나씩 단어가 빠지는 거죠.
음. 음.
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못 해가지고 답답하고, 근데 잘해야 되는데 못 해가지고 답답하고, 이런 점이 반성하는 점이에요.
음. 코토하가 보기에 일단 그 아까 말했던 카메라, 그리고 어, 음식 주문하는 거 안 찍었던 거, 그리고 음식 나오는 것도 안 찍었던 거.
네. 네. 아, 그거는 이유가 있어요.
<laughs>
왜냐면 갑자기 나왔어요. 갑...
그리고 또 생각을 하면서 얘기를 하고 있어야지. <laughs> 그리고 어, 웃긴 거 있었어요.
<laughs>
아리스가 언니 이거 찍어주세요 하니까 계속 이렇게 들면서 내가 아리스 계속 찍고 있었는데 그래서 제가 밥을 못 먹었어요, 처음에. 그래서 찍고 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어, 아리수가 오늘 삼각대를 가져왔지. 그럼 얘 그 삼각대는 왜 있을까? 삼각대가 그냥 카메라 없는 상태로 옆에 이렇게 툭 서 있는데 이걸로 내가 이렇게 계속 들고 있을 거면은 이걸로 찍어도 괜찮겠냐. 그래서 아리수한테 어, 아리수 이거 삼각대 쓰면 어때? 하니까 어! 해가지고 삼각대로 두고 그때부터 밥을 먹었죠, 제가. <laughs>
그때부터 아, 난 삼각대가 있었네? 이거를 삼각대를 샀는데? 뭐, 뭐가 있는 거지? 이럽니다. 저는 항상 이렇게 좀 이상해요.
그렇답니다. 근데 이렇게 하고 배워가는 거죠.
바보예요. 우리 삼 개월 후에 아리수 좀
<laughs> 다시 코토가 검사를 하러 아리스티비에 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
탈출한 모습을 삼
오늘은 여러분, 오늘은 여러분, <laughs> 여러분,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시고요.
개월. 좋아요와 구독.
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
안녕. 아리수 월드도 놀러와주세요.
놀러 가, 아리스 사랑해주세요.
사랑해주세요, 여러분. <laughs>